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픽카드 특가 영상에 대해 잠깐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래픽카드 특가 영상은 아쉽게도 여러분들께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오늘은 조금 다른 제품도 들고 왔습니다. 자, 말리 제품하고 컬러풀 제품 들고 왔는데요. 뭐 둘 다 별 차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네요. 일단 티몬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로 할인하고 있는 제품군들입니다. 우선 요 할인 이것을 참고해 주셔야 돼요. 요거를 참고해 주셔야지 그래픽카드 토탈 할인가가 나옵니다. 자, 오늘 알아볼 그래픽카드는 요렇게 세 가지 제품입니다. GTX 1050 Ti, GTX 1060, GTX 1060 6기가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는데요. GTX 1050 Ti 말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GTX 1050 자체가 발열이 많지 않기 때문에 2팬 제품을 간다면 충분히 발열을 잡아주기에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요. 이 정도 제품이면은 충분히 게임을 하는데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다만 보조 6핀이 들어갔다는 점은 단점이 되겠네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167,483원인데 여기서 카드사 할인을 받게 되면 16만원에 택배비 무료로 구입이 가능하겠죠. 다음 제품입니다. GTX 1060 6기가 블랙 프라임 D5 3기가 제품인데요. 요거는 GTX 1060 6기가 제품과 디자인 그리고 뭐 안에 있는 히트 파이프 이런 건 전부 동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메모리 clock 같은 건 이러하고요. 말리 자체는 메모리 clock이 썩 높지는 않습니다. 그 점은 미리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말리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팩토리 오버클럭이 적용되어 있고 하는데 90mm의 팬이 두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TX 1060 면모에서는 조금 발열이 조금 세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말리 같은 경우에는 히트 파이프가 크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열이 약간 있는 편인 제품이지만 저렴하기 때문에 써멀 그리스 재도포를 해주신다면 충분히 발열 잡기에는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제가 말리를 GTX 1060 3기가 모델 그리고 GTX 970 모델을 둘 다 써봤는데요. 970 모델은 한 2년쯤 쓰니까 발열량이 상당하더군요. 그 GTX 970 말리 그 제품을 제가 이제까지 그래픽 사용한 것 중에 제일 오래 사용한 것 같아요. 970은 2년쯤 사용하다 보니까 발열량이 상당해지고 GTX 1060 3기가 모델은 한 3, 4개월 정도 사용을 했었는데 발열량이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것 같았습니다. 뭐 그때 제가 했던 게임이 오버워치 정도인데 오버워치에서 뭐 60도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한 뭐 온도겠죠. 뭐 그래픽 뭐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하시면은 GTX 1060 6기가 정도 같은 경우는 뭐 70도 정도까지는 오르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는데 뽑기 운이죠. GTX 1060 같은 경우에 6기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메모리 오버클럭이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트 파이프나 팬, 그 디자인 면에서는 전부 동일한 면모를 보이고 있겠죠. 보조 핀이 하나씩 다 들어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가 할인 영상은 하단에 링크에 달려 있으니까 네, 참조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